먼저 영상에서 전달할 핵심 메시지를 정해야 합니다. 주제가 명확하지 않으면 영상의 흐름이 산만해지고 시청자들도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주제 선정 팁. 예를 들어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주제보다 한 달 만에 5 감량하는 현실적인 다이어트 방법처럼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본을 작성할 때 서론, 본론, 결론의 기본 구조를 유지하면 작성이 훨씬 쉬워집니다.
5 서론, 3 결론, 예시.
2 본론,
이렇게 기본 틀을 만들어두면 작성이 훨씬 편리합니다. 유튜브는 친근하고 자연스러운 대화형 콘텐츠가 많기 때문에 딱딱한 글보다는 말하는 듯한 문장이 좋습니다. 대본 작성 TIP. 어려운 전문 용어보다는 쉬운 단어 사용 문장을 짧고 간결하게 작성, 실제로 소리내어 읽어보면서 어색한 부분 수정. 예시 잘못된 예시, 좋은 예시. 이처럼 실제 말하는 듯한 느낌으로 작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단순한 정보 전달보다는 이야기에 더 집중합니다. 따라서 대본을 쓸 때도 스토리텔링 기법을 활용하면 더욱 흥미로운 영상이 됩니다. 스토리텔링 예시. 이렇게 하면 시청자들이 공감하고 몰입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대본을 다 썼다면 실제로 소리내어 읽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허설을 통해 대본을 다듬으면 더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영상이 완성됩니다.
5네 주제를 명확하게 정하기 2, 서론, 본론, 결론 구조로 만들기 3, 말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쓰기 4, 스토리텔링을 활용해 몰입도를 높이기 5, 최종적으로 리허설하고 수정하기. 이 방법을 활용하면 유튜브 대본을 쉽고 효과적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대본 작성에 대한 부담 없이 영상을 제작해보세요.
Please subscribe my channel if you like the video.